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3차함수가 x equal 1에서 극대값 6을 가질 때라는 것은 식을 부숴준 거죠. F 함수에 1 넣었더니만 그게 극대값 6을 갖는데 f1은 6이다 라는 식을 줬고, 이렇게. 그 다음에 극대 극소의 후보는 미분해서 0 되는 값이니까 당연히 f'1은 무조건 0이 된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요 두 식을 이용하여 ab값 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극소값 구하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f1이 6이니까 1 넣었더니만 f1은 1 넣었더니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나? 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는데 요게 지금 6이 된다라고 해서 식을 한 개 구했습니다. A 플러스 b의 값이 7이네요. 이렇게. 자, 미분했는 함수 f'x는 뭐가 되죠? 미분했더니만 마이너스 3x 제곱에 플러스 a가 되는데 거기다가 1을 넣었더니 0 된대. 1 넣었더니만 마3이 되나? 마3? 마3 플러스 a가 0이 된다 라고 하여 a 값이 3인지 알아냅니다. A가 3이고 a가 3이면 자동적으로 b는 4가 된다는 것까지 다 구했네. 자, 그래서 fx는 뭔지 다 알아냈으니까 다시 한번 가볼까요? Fx라는 함수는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 3승에 a가 3이니까 3x, b가 4니까 이게 원래 fx였습니다. 그럼 f'x도 당연히 마이너스 3x의 제곱에 a가 3이었으니까 더하기 3이 되나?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보다시피 요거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 f'x 그래프가 이렇잖아. F'x 그래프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x축이랑 만난 놈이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y equal f'x 그래프야. 이렇게. 그렇죠? 따라서 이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극대 1에서 극대를 가졌죠. 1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었으니까. 맞죠? 그럼 이게 뭐가 되노? 극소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니까 물어받는 거는 극소 값을 물어봤고 그건 f 마이너스 1이 얼마인데 이래 물어본 거니까. 맞죠? X에다가 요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1 넣었더니만 마이너스 1 넣으면 요거는 플러스 1이 되네. 마이너스 3이 되고 5 빼기 3이니까 2가 됩니까? 계산 조심하도록 하고 답은 이렇게 해서 극소값은 2가 나오네요. 답이 4번이었습니다.